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취임 이틀 만에 전격적으로 검찰 간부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예상대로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 박범계 당시 법무부 장관에 의해서 이 좌전, 좌천과 유배를 맛봤던 이 권력에 항거했던 검사들이 중용됐습니다. 반면 친문 성향으로 한때 승승장구했던 이성윤 서울고검장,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 신성식 수원고검장들은 좌천 유배당했습니다. 자, 이제 엄지가 양지되고 양지가 엄지됐습니다. 특히 이정수 후임으로 서울중앙지검장에 발탁된 송경호 검사. 자, 지난번 조국 전 장관 일가 수사 때 서울중앙지검에서 이 차장검사를, 삼 차장검사를 지냈던 인물입니다. 조국 일가 수사의 실무 책임자였다는 이유로 당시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이던 한동훈과 함께 좌천 유배됐던 그런 인물입니다. 송경호가 다시 서울중앙지검장에 왔습니다. 자, 이미 서울중앙지검에서 삼 차장 검사를 하면서 조국 일가 수사를 했던 송경호 검사가 서울중앙지검장에 옴에 따라 그동안 서울중앙지검에서 이루어지던 대장동 의혹 수사라든지 많은 사건들이 다시 원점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지금 민주당은 아마 벌벌 떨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와 함께 지금 김오수 검찰총장과 박성진 대검차장이 사직서를 제출해서 공석이 된 대검차장검사, 본격적으로 검찰총장이 임명되기 전까지 검찰총장 역할을 하게 될 이 대검차장에는 이원석 검사가 임명됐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시절 대검에서 기획조정부장으로 호흡을 맞췄던 윤석열 대통령의 검찰 시절 최측근으로 분류되는 인사입니다. 자, 지금 검찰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예상보다 더 폭이 크고 더 강한 인사였다는 평입니다. 역시 한동훈 장관은 전광석화 같습니다. 취임한 지 이틀 만에 어제 저녁 여섯 시 삼십 분에 취임식을 했는데 오늘 서울남부지검에서는 정권 이 금융 합동수사단이 부활됐고 오늘 저녁에 전격적으로 검찰 간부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민주당이 강행 통과시킨 검수완박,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법안으로 이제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자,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 이원석 이 검찰총장 직무대행 앞으로 굉장히 바쁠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취임 이튿날 전격적으로 검찰 간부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자, 추미애 박범계 전 장관 시절 좌천됐던 윤석열 당시 검찰총장의 측근들이 대거 중용됐습니다. 반면 이성윤 서울고검장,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 심재철 서울남부지검장 등 친문 성향의 인사들은 법무연수원으로 수사권이 없는 곳으로 좌천됐습니다. 법무연수원은 한동훈 검사가 장관이 좌천됐던 바로 그곳입니다. 극명한 대비를 이루고 있습니다. 대장동 수사팀을 이끌고 있는 중앙지검 김태훈 사차장 등 이, 삼 사차장 모두 지방고등검찰청으로 전보 조치되며 물갈이 됐습니다. 이래 대장동 의혹 사건도 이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의 지휘로 다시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법무부는 방금 전 검찰 이 수뇌부 인사를 전격 단행했습니다. 대검찰청 차장검사, 총장 직무대행을 맡을 대검찰청 차장검사에는 이원석 제주지검장 이십칠 기입니다. 그리고 법무부 검찰국장에는 신자용 서울고검 송무부장, 서울중앙지검장에는 송경호 수원고검 검사를 각각 전보하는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권순정 부산 서부지검장은 법무부 기획조정실장으로 신규 보임됐습니다. 자, 이원석 대검차장은 서울중앙지검 특수 일 부장이던 이천십칠 년 국정농단 특검팀에 합류해 윤석열 이 대통령, 한동훈 장관과 함께 박근혜 전 대통령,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을 수사했던 그런 인연이 있습니다. 윤 대통령이 검찰총장에 취임한 후 대검 기획조정부장으로 승진해 윤 대통령을 보좌하다가 조국 사태 이후 추미애 장관이 부임하면서 내리막길을 걸었습니다. 수원고검 차장검사에 이어 제주지검장으로 유배되며 잇단 좌천을 맛봤습니다. 자, 한동훈 장관과 연수원 동기인 이원석 차장, 검찰총장 후보로도 그동안 꾸준히 거론되어 왔습니다. 본격적인 검찰총장은 이 곧 구성될 검찰총장 추천위원회에서 복수로 추천하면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하게 됩니다. 자, 이 이제 박성진 대검차장이 사퇴했기 때문에 새 검찰총장이 선임되기 전까지 검찰의 사실상 총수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신자용 법무부 검찰국장 역시 이 국정농단 특검팀에서 윤석열 대통령, 한동훈 장관과 손발을 맞춘 그런 드림팀입니다. 서울중앙지검 특수 일 부장으로 근무하며 윤석열 사단의 핵심 인사로도 꼽힙니다. 자, 당시 이 신자용 국장은 인사청문회 준비단 총괄팀장을 맡을 정도로 한동훈 장관의 시민임을 받고 있습니다.
이, 이 자리 법무부 검찰국장 자리는 상당히 셉니다. 이 자리는 검찰의 인사와 예산의 실무를 책임지는 핵심 존재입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관심을 끄는 것은 전국 최대 규모의 지방청인 서울중앙지검입니다. 자, 송경호 지검장, 한동훈 장관에 이어 중앙지검 삼 차장에 기용되며 윤석열 대통령의 신임을 받는 인사입니다. 조국 전 장관 일가를 수사할 때 한동훈은 대검 반부패 강력부장, 송경호 어, 신임 서울중앙지검장은 서울중앙지검 삼 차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 그 이후 좌절의 길을 걷게 됩니다. 자, 무엇보다도 이 송경호 신임 서울중앙지검장은 향후 민주당과 관련된 많은 사건들을 해야 할 겁니다. 특히 대장동 개발비리 의혹 사건을 진두지휘하게 됩니다. 앞으로 민주당이 바짝 긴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반면 친문 검사로 평가를 받았던 이성윤 서울고검장, 이정수 서울중앙지검장, 이정현 대검 공공수사부장, 심재철 남부지검장은 각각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좌천됐습니다. 이종건 서울서부지검장과 신성식 수원지검장 역시 대구고검과 광주고검 차장검사로 발령이 났습니다. 자, 아무튼 이걸 보면 어우, 상당히 지금 검찰이 황골탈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신성식 수원지검장이 날아감에 따라 수원지검이 진두지휘하게 된 이 이재명, 김혜경 부부의 많은 사건들도 앞으로 상당한 변화가 있을 모양입니다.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